이공이오 년 시월 고삼 이투스 전국 모의고사 미적분 이십삼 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자, 분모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무한대 분의 무한대꼴로 유리화하겠습니다. 사엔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이엔 위아래 곱해줄 거고요. 분모에는 n만 남는 거 괜찮죠? 답은 얼마? 사이다. 이십사 번 자, 이 위에는 일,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b일 때 그랬으니까 먼저 일, 일 대입하면 일 플러스 a는 이가 되어서 a 값이 얼마라는 거, 일이라는 거 먼저 구했고요. 접선의 기울기 구해야 되니까 미분해야겠지. 삼 엑스제곱 플러스, 자, 곱의 미분 이 lnx 플러스 이엑스 곱하기 x분의 일이니까 이만 남을 거고 a 자리에 이제 일 들어갔으니까 미분하면 이와이 y prime equal 영이다. 그래서 일, 일 대입합니다. 그러면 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와이 prime은 영 되는 건데 그 y prime이 b였던 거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 나오겠습니다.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a에서 b를 빼라 그랬으니까 답은 이분의 칠 되겠다. 이십오 번 자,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그랬는데 어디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바꾸겠어? integral, 아 어떻게 바꿀 거냐면요. <laughs> 내가 지엑스를 t라고 치환할 거잖아. 괜찮나요? 그러면 x는 g inverse t 되는데 g inverse가 f죠. 그러니까 에프티라고 쓸 거고 미분하면 dx는 이제 f prime t dt 이렇게 갈 건데 그러면 저 지금 함수식 자체는 어떻게 된 거야? x 자리에 ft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f prime g, 자, gx 자리에는 t가 들어갔고 dx 자리에 지금 f prime t dt 되는 거 괜찮나요? 뭐만 바꾸면 돼? 범위만 바꾸면 되겠다. 그렇다면은 자, 지금 e에 전개합니다. 이엑스승 플러스 이의 x승은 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 될 때 그 x값이 얼마니? 라고 물어보니까 이 일마뿔 되는 거 괜찮죠? 그렇다면 이의 이엑스승은 잠깐만요. 어, 이의 아, 거꾸로 썼죠? Sorry. <laughs> 부호가 이상해. 이 일 뿔마 되는 거 이해가죠? 따라서 이의 x승은 일만 가능한 거니까 이때 x는 얼마? 영이었고요. 그러니까 영에서로 바뀌겠죠? 이제 이의 이엑스승 플러스 이의 x승 마이너스 육은 영 갈 거니까 삼, 이 뿔마 되어서 이의 x승이 이번에는 이가 된다. 따라서 x값은 얼마? ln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ln 이. 자, 그렇다면은 우리 다 풀었죠. 이거 어차피 약분될 거니까 인트, 아, 바로 적분해도 되는 거죠. 이의 이엑스승 약분하니까 이의 야, 이분의 일, 이의 이엑스승 플러스 이의 x승은 뭐 적분 하나 마나 영에서 ln 이까지 라고 쓰면 되겠죠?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되는 거 괜찮나요? 이 되는 거 괜찮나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고 사 빼기 일이니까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면서 최종적인 답은 얼마? 이분의 오 해서 사 번이 답이다. 자, 이십육 번은요. 자, y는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이번에는 그치, x축이 아니네. y축, y는 사, y는 십사. 어, 그러면 우리는 y는 사일 때 x값 먼저 하나 구해놓을까요? x자리에 일 들어가면 사가 나올 거고요. x자리에 얼마 들어가면 이 들어가면 팔 더하기 육이니까 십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요 정도 먼저 하나 구해놓고 갈게요. 요거 이제 우리가 항상 우리는 x 해가지고 갔는데 이제 이거 x일 때 그 y값 된 거 괜찮죠?
이게 x라면 그때 y는 지금 식이 어떻게 됐다는 거야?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였다. 지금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전부 다 정사각형일 때, 아니 y축의 수직이었죠? Sorry. 그럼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원래는 지금 사에서 십사까지. 원래는 y제곱 dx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x제곱 dy라고 쓰겠지. 그럼 우리는 dy만 x로 바꿔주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게다가 범위를 어디서 어디로 바꿀 거야? 일에서 이까지로 바꿀 거거든요. 괜찮죠? 아, 그렇다면은 원래 y는 뭐라 그랬으니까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갔으니까 이거 미분하면 dy는 어떻게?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의 dx 되는 거 이해가죠? 아, 그럼 나는 dy 자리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의 dx로 바꿨으니 이 상태로 그냥 계산하면 끝나는 거죠. 그럼 삼 엑스 네 제곱이니까 얼마 되는 거야? 오분의 삼 엑스의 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인 거니까 x의 세제곱을 일에서 이까지 적분하면 되겠다. 그러면 오분의 얼마입니까? 삼십일 곱하기 삼이니까 구십삼 더하기 팔 빼기 일이니까 칠 되는 거 맞나요? 그렇다면은 오분의 얼마야? 여기다 삼십오 더해주는 거니까 백이십팔 되어서 답이 사 번이더라. 이십칠 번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한다 그랬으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란 얘기죠. 오라고 잡고, 자, 반지름은 여기 직각이 보이니까 이렇게 피타고라스 연결해서 요 길이가 지금 일이다 라고 하는 거 써놓고, 그 다음에 세타가 보이고 선분 피큐하고 큐알이 같은데 그 피큐의 길이를 F세타라고 하자. 지금 이 길이가 F세타. 그렇다면 피큐의 길이도, 아, 큐알의 길이도 F세타. 그 다음에 각 직각 나와 있으니까 요 각의 크기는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선분 에이오의 길이는 일. 음, 그렇다면 에이큐의 길이는, 자, 삼각형 에이큐알에서 우리 코사인으로 읽으면 되겠네. 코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니까 사인 세타 분의 F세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 그럼 이제 다 나왔네요. 내가 저거 피타고라스 가려고 요 직각삼각형 하나 꺼냅니다. 여기가 O, 여기 Q, 여기 P. 그래서 이 길이가 지금 일이고요. 여기 F세타고요. 그 다음에 선분 오큐의 길이는 얼마라고? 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분의 F세타 빼기 일 되는 거였다고. 자, 그럼 피타고라스 여기다 바로 갈게요. 어디 일은 F세타의 제곱 더하기, 자, 요거는 완전 제곱 가는 거니까 어디 사인 제곱, 어, S제곱이라고 할게요. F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인분의 이 에프세타 플러스 일 가면 이렇게 지워질 거고, F세타는 어차피 선분의 길이니까 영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약분할 거고, 그러면 내가 여기 F세타 묶으니까, 자, 괄호 뭐라고 쓸 수 있어? 묶어지니까 여기 지금 이제 제대로 써볼게요. 사인 제곱 세타분의 여기 지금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일 통분한 겁니다. 나머지는 넘길게요. 그러면 사인 세타분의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러면 사인 세타 하나는 약분 될 거고요. 자, 뒤집어서 뒤집어서 넘기기만 하면 끝나겠네. 그렇다면 얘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일분의 두 배 사인 세타 되겠다. 자, 문제가 뭘 물어봤다고? f prime 육분의 파이 물어봤으니까 f prime 세타만 구하면 끝이겠다. 자, 그러면 몫의 미분이니까 자, 분모 아이고, 플러스 일의 제곱, 분모 제곱분의 자, 분자 미분 이 코사인 세타, 분모 그대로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일 마이너스 분모 미분하면 이 사코니까 그러면 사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그럼 뭐 지저분하지만 우리 그냥 대입해서 바로 갈게요. 육분의 파이 들어가니까 어디 분모는 아, 이분의 일 제곱하니까 사분의 일 더하니까 사분의 오 제곱하니까 십육분의 이십오 가는 거 괜찮지? 그 다음 분자는 이 곱하기 얘는 이분의 루트 삼 있었고요. 곱하기 사분의 오 있었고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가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약분될 거고 이렇게 약분될 거고 내가 위아래 얼마 곱할 거야? 십육 곱하겠습니다. 괜찮죠? 음, 그렇다면 이십오분의 자 분자는 루트 삼으로 묶어놨더니 십육 곱하기 오, 아, 사 있으니까 이십 마이너스 팔. 그럼 얼마야? 이십에서 팔 빼면 십이. 이십오분의 십이 루트 삼 있을까요? 답이 오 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이십팔 번 갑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sin 파이 x야. 자, 여기다 하나 써놓을게요. 에프엑스는 sin 파이 x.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에프엑스티라는 말 보여. 근데 여기도 엑스티가 있으니까 요 식은 어, 엑스티를 없애야 돼. 엑스티는 너무 어렵거든. 에프엑스티는 너무 어려우니까 내가 여기다가 어떻게 쓸 거냐면 엑스티를 예를 들면 p라고 치환할게요. 그러면 요걸 지금 함수, 이게 이 함수는 지금 dt 그랬으니까 t에 관한 함수였단 말이야. 지금 그러면 적분 변수가 t였던 거니까 요거 미분하면 x dt는 dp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럼 여기도 이렇게 썼어야지. 파이 x 있었고요. 아, x를 뒤쪽에다 쓸까요? 그럼 여기를 x, 아, x로 묶었다고 지금 일 마이너스 xt, 여기 지금 x, fxt, dt 이렇게 돼 있었다고. 그거를 x dt가, 그치? dp가 된 거니까. 자, 눈에 보이죠? 그럼 나는 gx를 뭐라고 쓸 수 있어? integral 영 들어가면 영이고요. 일 들어가면 x가 될 거고요. t에다가 집어넣는 거였어. 거기 파이가 있었고요. 일 마이너스 p 될 거고요. 에프피 될 거고요. dp 될 거고요. 까지 괜찮습니까? 그럼 아까보다 훨씬 더 예뻐졌잖아. n이 사 이상의 자연수일 때 영에서 n까지 지엑스의 모든 극대값의 합과 극소값의 합을 구해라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그 극대값의 합에서 극소값의 합을 빼가지고 이십오보다 커지는 거는 n에 n이 얼마일 때부터니? 라고 지금 물어본 거니까 뭐 끝났죠. 우리 이거 미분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아, 그렇다면 g prime x는 뭐라고 써? 파이 괄호 퐁당퐁당 일 마이너스 x, 그러면 fx 쓸 거니까 f에다가도 sin 파이 x 이렇게 쓰면 좋겠다. 까지 괜찮나요? 오, 그렇다면은 자, 앞에 있는 일 마이너스 x는 언제 끊어져? 일에서 끊어지면서 증가하다가 감소니까 일일 때 무슨 값을 가져? 원래 극대값을 갖고 그 다음에 sin 파이 x는 자, 영부터 시작할게요. 주기가 얼마야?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정수마다 계속 극값을 갖겠죠. 되는 거 괜찮나요? 잠시만.
이렇게 갈 건데, 자, 여기 영, 일, 이, 삼, 사. 자, 이렇게 가고 있잖아. 오, 육, 칠. 근데 중요한 거가 일일 때 얘도 증가하다가 감소했기 때문에 일일 때 원래 극대를 가져야 되는데 일일 때는 계속 증가할 거네. 괜찮나요? 이일 때는 어떻게 감소하다 증가하니까 극소. 삼일 때는 다시 극대. 사일 때는 다시 극소. 오일 때는 다시 극대. 어차피 여기는 계속 마이너스였잖아. 아, 거꾸로 가겠구나. 그쵸? 부호가 반대잖아. <laughs> 무슨 말이냐면 증감표 잠깐 볼게요. x 땡땡땡 일 땡땡땡 이 땡땡땡 삼에서 사, 오 이렇게 간다고 칠 때, 그치? 무슨 얘기냐면 지금 내가 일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것은 일일 때 영이었고 일을 기준으로 여기 플러스였다가 전부 다 마이너스잖아. 얘는. 된 거 괜찮나요? 음, 근데 sin 파이 x는, 자, 사인이라고만 써놓을게요. 사인은 일일 때 원래 뭐였어? 그러니까 일일 때 영, 이일 때 영, 삼일 때 영, 사일 때 영, 오일 때 영인데, 자, 아, 일보다, 아, 일 왼쪽에서는 증가하다가 여기는 감소하다 증가하다가 감소하다 증가하다가 감소하다 이렇게 가고 있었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러니까 나는 지금 G prime 알고 싶은데 G prime이 얘네들을 뭐 할 거니까 곱할 거기 때문에 플러스였다 영이었다 마이너스였다 영이었다 플러스였다 영이었다 마이너스였다 영이었다 플러스였다 이렇게 갈 거라고. 그러니까 이 G라고 하는 것은 자, 계속해서 증가했단 말이야. 그러다가 감소했다고. 그냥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했다 가는 거니까, 자, 이일 때 처음으로 무슨 값을 가져? 극대값을 갖죠. 사일 때 극대값을 갖죠. 되는 거 괜찮나요? 그리고 삼일 때 무슨 값을 가져? 극소를 갖고 오일 때 극소를 가져. 그러니까 아, 여기서부터 이제 다 똑같이 갈 거기 때문에, 그치? 아까 내가 극대 극소를 사인하고는 반대로 움직였다고. 왜냐면 일 마이너스 x라고 하는 직선하고 곱해져서 갔어야 되는 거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gx 이제 함수값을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치? 극대값, 극소값을 알아야 되니까, 자, 저기에 있는 gx를 적분하려고. 어딨니? 음. gx라고 하는 것은, 자, 파이는 밖에다 꺼내놓고요. 먼저 어, 적분 먼저 하는 거니까 사인 파이, 아, 바로 갈 수 있네요. 파이분의 일 가는 거니까. 그치? 그렇다면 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p 코사인 파이 x 된 거 괜찮죠? 처음에는 적분만 하는 거잖아. 그럼 영에서 x까지. 그 다음 마마는 뿔뿔 될 거고요. integral 일 마이너스 p 미분하면 다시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x dx 되는 거 이해가지? 그게 영에서 다시 x까지. 그러면 이 코사인만 뭐 하면 되는 거야? 이제 적분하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다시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에 사인 파이 x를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x까지. 아하, sorry. p였는데 내가 전부 다가 여기 <laughs> p입니다. 이거 p. 괜찮죠? 아, 괜찮아, 괜찮아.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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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다 x로 바꿀 거니까 이제 따라서 우리는 gx를 뭐라고 쓸 수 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코사인 파이 x. 영 들어가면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그 앞에는 p에다가 영 들어가면 플러스 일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거는 사인 파이 x 들어가는 거죠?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사인 파이 x. 영 들어가면 사인은 영이니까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내가 지금 찾고 싶은 거 극대값은 언제? 짝수일 때 전부 다 극대를 갖는다고. 그러니까 G 이 들어가게 되면, 자, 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괄호 앞에는 여기를 내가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러면 일 곱하기 코사인 이 파이니까 일. 그러니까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일. 어차피 사인은 전부 다 영 될 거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거든요. 이해가지? 그 다음에 지 사 들어가면 얼마야? 사에서 일 빼니까 이제 이거 삼 될 거거든요. 거기다가 곱하기 일 해봤자, 그치? 어차피 코사인 짝수 파이는 무조건 양수니까, 아, 일이니까. 그럼 이 값은 사 될 거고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육일 때는 그럼 당연히 오 플러스 일이 되어서 육이 되겠죠. 그러니까 집어넣은 값 그대로 나온다는 이야기. 그럼 이렇게 갈 거고. 자, 그 다음에 G 일은 안 돼. 일일 때는 아까도 봤지만 계속 증가하니까 그 값을 갖지 않거든요. 지 삼부터 볼 거거든요. 그럼 지 삼은 삼 빼기 일이니까 이. 근데 코사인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거기다가 얼마? 아, 플러스 일 가고 어차피 사인은 무조건 영이니까 의미는 없어져. 마이너스 일. 어? 그러면 지 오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지 칠이라고 하는 것은 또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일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오 해서 얘도 이제 땡땡땡 갈 건데 아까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S, N 그 극대값의 합에서 누구 극소값들의 합을 합을 뺀 거, 그 차가 얼마가 되게 하는 이십오보다 커지게 하는 그 말인데 그러면 요거 둘 다 이거 n이 얼마일 때야? 얘는 이엔, 얘는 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n이 이일 때 얘네 둘이 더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삼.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뺀 겁니다. 사에서 마이너스 삼 빼게 되면 얘는 칠. 육에서 오 빼, 마이너스 오 빼는 거니까 십일. 그럼 아직도 이십오가 안 됐지? 하나만 더 써봐. 팔일 때 얘는 마이너스 칠 될 거고 그럼 십오가 될 거니까 이거 싹 다 더한 값이 얼마야? 이십오보다 커지는 삼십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그때 여긴 얼마였어? 지 구까지 더한 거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일 때까지 자연수연의 최소값은 구가 될 때까지 영에서 구까지 갔어야 된다. 되는 거 이해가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구 번 갈게요. 첫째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그랬는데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겠다. 어, 에스엔 합인 거고 등비수열이니까 뭐 에이엔 자체는 첫째 항을 A, 공비를 R이라고 두겠습니다. 자, 수열 에스엔, 어, 에스엔 등비수열의 합인데 그게 수열이고 급수 이거가 각각 수렴하고 그랬습니다. 어, 그럼 수렴한다 그 말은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에스엔의 제곱 빼기 일은 영이다. 이 말하고 똑같은 거 아닌가요? 다시 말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에스엔의 제곱은 답이 일. 지금 여기까지 우리가 지금 유추해 볼 수 있고요. 근데 그 똑같은 값이 지금 제곱만 떼면 얘랑 똑같아지는 거잖아. 근데 수열 에스엔 자체가 수렴했기 때문에, 그치? 봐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원래 에스엔 자체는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에이케이였잖아. 첫 항부터 끝 항까지 n, n번째 항까지 합이다 그랬으니까. 어? 그럼 이거 자체는 원래 뭐라고 쓰는 거야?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이게 바로 누구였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하고 같았는데 그 값이 수렴한다 그랬어. 얘가 아, 수렴한다라고 써야겠구나. 수렴. 어, 그럼 수렴한다는 거는 아까 우리가 첫째 항하고 공비 찾아놨으니까 그 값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a가 될 거고요. 첫째 항이 양수다 그랬어. 근데 수렴한다 그랬으니까 공비는 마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져서 일 마이너스 r 자체도 영보다 커지겠네. 그러니까 아, 저거 제가 제곱 날리고 싶어가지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자체는 뿔마 일에서 일로 이제 좁혀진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근데 이거 자체는 지금 누구랑 똑같은 거야? 일 마이너스 알분의 a랑 같은 거 아닙니까?
따라서 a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일 마이너스 r과 같다. 여기까지 쓸 수 있고 우리는 애초에 에스엔을 뭐라고 썼어야 돼? 에스엔은 등비수열의 합이다 그랬으니까 얘는 사실은 이렇게 썼어야죠. 일 마이너스 r분의 a, 일 마이너스 r의 n승. 원래는 이거잖아. 근데 얘가 같으니까 없어지겠네. 괜찮나요? 어, 좋습니다. 그렇다면 에스엔 자체는 지금 일 마이너스 r의 n승이라고 써있는데, 자, 문제에서 주어지기는 시그마 n이 일에서 어디까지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의 제곱 그랬으니까 이거 제곱하면서 쓸게요. 일 마이너스 이 r의 n승 플러스 r의 이엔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있는 거지. 이 값이 지금 누구랑 같다라고 얘기했냐면 일이랑 같다고 했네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하고 같다 그랬으니까. <laughs> 아이고, 복잡하네. 자, 그러면 요거는 뭐 간단하지. 얼마 된 거야? 첫째 항은 마이너스 아, 이알 될 거고요. 공비는 r 되는 거니까 일 마이너스 r 플러스 얘는 공비가 r 제곱 되는 거 이해가죠? 일 마이너스 r의 제곱분의 첫째 항은 r의 제곱 했더니 그 값이 일이었다. 그럼 양변에 얼마 곱해? 일 마이너스 r 곱할 거야. 그럼 얘는 일 플러스 r만 곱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알 마이너스 이알의 제곱 플러스 얘는 r의 제곱 얘는 일 마이너스 r의 제곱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r의 제곱 사라질 거고요. 따라서 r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고 첫째 항은 일 마이너스 r과 같다 그랬으니까 이분의 삼이다. 따라서 에이엔은 뭐라고 쓸 수 있어? 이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문제는 <laughs> 아, 이제 문제가네. 시그마 잠깐만요. 어, 그대로 한번 써봐야 되겠다. 육 곱하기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로 갈 적에 에이엔의 제곱 같으니까 자, 저거 제곱해서 씁니다. 사분의 구 공비는 잠깐만 괄호를 바꿔서 예쁘게 씁시다. 사분의 구가 있고요. 이거 제곱하면 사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이라고 쓸 거고요. 플러스 에스엔은 에스엔 아까 뭐였지? 일 마이너스 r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r, r의 제곱, 아, r의 n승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승 이렇게 쓸 거고 빼기 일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와우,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은 사라질 거고요. 이건 이제 등비수열의 합, 아, 등비급수의 합 가는 거니까 자, 첫, 아, 공비가 첫째 항은 이거 첫 번째 건 사분의 구, 공비가 사분의 일 가는 거니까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분의 삼분의 그러면 약분해서 여기는 자, 육 괄호 삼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살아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첫째 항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가는 거니까 이렇게 될 거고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는 거니까 이분의 삼분의 그럼 이렇게 약분되어서 플러스 삼분의 일 남는 거 괜찮습니까? 육 곱하니까 십팔 플러스 이 되어서 최종적인 답은 얼마? 이십 되겠습니다. 자, 삼십 번 갑니다. t가 마삼보다 큰 t에 대해서 구간 x가 일 이상 삼 이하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여기 x분의 t가 있어가지고 이거의 무슨 값을 어, 최소값을 지티라고 하겠다. 지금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뭐 아무튼 최대 최소 나왔으니까 우리 무조건 미분해봐야 되겠죠? 그럼 미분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음함수 미분이죠? x제곱분의 t. 그러면 요거 이제 우리 부호 따져야 되거든. 그래서 극소가 되는 값이 아마 최소가 될 건데요. x제곱분의 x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t 라고 쓰고 이거 이제 영 되는 값을 우리가 찾아서 갈 거 아니야. 근데 t 때문에 너무 어렵단 말이야. 그 다음에 분모 자체는 이미 영보다 크기 때문에 분모는 신-, 신경 쓸 필요 없고 내가 분자에 있는 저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을 에이치엑스라고 하고 y는 t하고의 그 교점에서 부호가 지금, 그러니까 이 식은 뭐, 뭐에서 뭘 빼라고 지금 써 있는 거랑 똑같냐면요. 결론적으로 f'x라고 하는 것은 x제곱분의 hx에서 t를 빼겠다. 내가 지금 함수식을 이렇게 보겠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럼 hx는 너무 식이 간단하잖아. 그러니까 자, 아, x제곱으로 묶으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가는 거니까 그래프가 너무 예쁜 대칭, y축 대칭인 이런 함수가 되면서 지금 x제곱일 때 x가 영일 때 퉁 쳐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거 얼마일 때 만나는 거야? 잠시만 조금만 길게 갑시다. 어, x축을 조금만 길게. 오케이. 자, 그럼 여기가 이 될 거고요. 여기 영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만 보면 돼. x가 일에서 어디까지라 그랬어? 삼까지 그랬으니까 그 삼일 때가 얼마인지가 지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어디? 아, 요거는 일 대 루트 이 가는 거니까 미분해보면 알죠? 루트 이일 때 우리가 x가 일일 때 또 중요하네. 그치? x가 일일 때 함수값을 찾아봐야 되니까 일일 때 뭐 요러, 요점에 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함수값부터 구할게요. 에이치 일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삼 나올 거고요. h 루트 이 들어가니까 얼마야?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어, 그러니까 이 값이 지금 얼마냐면 마이너스 삼 나올 거고요. 아까 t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그래가지고 이 값이 중요하겠네. 그럼 마이너스 이는 뭐 이거일 때는 뭐 들어가지도 않겠네. t 값은. 그쵸? 그 다음에 h 삼 들어가죠. 일에서 삼까지 가겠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구로 묶었더니 구 빼기 사, 오 되니까 구, 오, 사십오. 아, 여기는 함수값 자체가 사십오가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아, 이렇게 갈 수 있지. 우리가 보는 범위가 어디냐면요. 일에서부터 x가 삼까지 변할 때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어, 그리고 t는 얼마보다 크다. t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라고 얘기했는데 요 x값을 먼저 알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왜냐면 어차피 t가 마이너스 사이는 조금 가지 않을 거잖아. 마삼에서 마사까지는 가지 않아. t는 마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내가 그거부터 한번 잠깐 볼게요. 아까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이 누구랑 같아? 마이너스 삼하고 같으니까 플러스 삼은 영 되어서 삼, 일, 마마. 따라서 x제곱은 삼이거나 x제곱은 일이니까 x는 풀마 루트 삼이거나 풀마 일이거나, 다시 말해서 여기 지금 x값이 루트 삼보다 괜찮나요? 그러니까 t값 자체는 어디서 변할까? 여기서. 왜냐하면 봐봐. 내가 y는 t를 여기다가 그어봤어. 그랬더니 이거는 에이치티에서 t를 빼는 거잖아. 근데 에이치티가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면 이거는 요럴 때 잡히는 이런 값들은 전부 다 무슨 값을 가져? 극대값을 가지니까 최소값하고는 관계가 없을 거다. 그러면 내가 이런 데다가 이렇게 y는 t를 그어봤어. 그랬더니 봐. 누구에서 누구 뺀다고? h에서 t를 뺀다고. 초록색이 h잖아. 그럼 h에서 t를 빼니까 이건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는 거니까 요런 점에서 뭘 갖겠어? 전부 다 극소값을 갖겠죠. 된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자, 여기서 갑니다. 뭐라고 할까? t가, 아, t가 지금 마삼에서 어디까지 움직일 거냐면 사십오까지만 우선 움직일게요. 일에서 삼까지. 그럼 그 안에서 움직여. 그러니까 아, x값은 지금 루트 삼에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일 거냐면 그 이 만나 이거 극소 여기서 여기서는 어떻게 그어도 다 극소를 가질 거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아, 그러니까 그 극소를 갖게 되는 x값을 내가 알파라고 한다면 이 알파라고 하는 것은 루트 삼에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여? 삼까지 움직일 건데 그렇다면 지금 내가 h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얼마가 되는 거야? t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h 알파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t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어? 사, 아, 알파 네 제곱. 알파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의 제곱 옆에 써있죠? 어, 요거이면서 그때 지티라고 하는 것은 자, 그러니까 최소값 자체가 누가 되는 거야? x자리에 알파 집어넣었을 때가 극소를 갖게 되니까 에프 알파가 최소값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 지티는 에프 알파가 될 거고요. 에프 알파라고 하는 것은 애초에 삼분의 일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t 갈 건데 알파분의 t 자리에 얼마 대입할 수 있다고? 알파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제곱을 집어넣을 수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지티라고 하는 것은 삼분의 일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되는 거 괜찮나요? 아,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지티가 확정이 됩니다. 삼분의 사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 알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거는 지에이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일 때 G prime A를 찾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다면은 A, T가 A 될 때 다시 지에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이다 그랬으니까 아, 이거랑 저 여기다가 그대로 같으면 되는 거잖아. T 자리에 지금 A 대입했을 때니까 삼분의 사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 알파 양변에 삼 곱하고 사로 약분하고 삼을 곱하겠습니다. 자, 내림차순 정리해 볼게요. 그럼 알파, 아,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육 알파 플러스 사는 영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알파에다 이 들어갔더니 팔 더하기 사는 십이, 육이 십이 되는 거니까 딱 떨어지죠. 그래서 알파 값은 얼마였다는 거야? 그치, 아까 루트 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알파가 이였다 그 말인 거죠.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이제 나는 뭘 구할 거냐면 G prime T 구하려고. 그러면 G prime T라고 하는 것은 자, 저거 이제 알파를 t에 관해 미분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디 있어? 이 식을 미분하려고요. 그러면 사 알파 제곱 마이너스 팔에 각각 d 알파 dt로 내가 지금 묶어 놓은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d 알파 dt를 알려고 여기 t는 알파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제곱 그랬으니까 그거 미분하면 t를 미분하는 건 일인, 일인 거고요. 여기는 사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 알파의 d 알파 dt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근데 t 이거 지금 알파는 아까 루트 삼부터 삼까지 움직이니까 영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알파 하나 빼가지고 옆으로 넘겨도 돼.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사 알파 제곱 마이너스 팔, 내가 알파로 묶은 거야. 그 알파를 넘겨도 되겠다. 지금 그 얘기 한 거거든요. 알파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괜찮나요? 어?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아까 G prime T 자리에 A 대입했을 때 그 값은 아까 얼마였냐면 알파분의 일인데 그 알파분의 일이 얼마가 된 거냐면 이분의 일이 되겠다. 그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값이 누가 되는 거야? P값이 되겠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T가 누구보다 커져. 자, 이거 첫 번째라고 하고 T를 사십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로 만들어 버릴게요. T가 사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자, 아까 에이치엑스 그래프 중에 자, 루트 삼보다 큰 쪽만 내가 그리려고.
루트 삼보다 크면서 어디까지였어? 삼까지 지금 요거 에이치엑스. 근데 삼일 때가 딱 사십오였단 말이야. 근데 y는 t를 내가 이렇게 그리게 되면 당연히 누가 더 커? 여기가 지금 에이치엑스가, 에이치엑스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루트 삼에서 삼까지밖에 못 움직이는데, 그치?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에서 사십오까지밖에 못 움직이는데 t 자체는 사십오보다 더 큰 수기 때문에 에이치엑스, 에이치엑스에서 뭘 뺐을 때, t를 뺐을 때 반드시 t가 더 큰 수잖아. 그러니까 이거 음수 나온다고. 근데 이거를 내가 x제곱으로 나누었다고 해도 역시 계속해서 음수 되는 거잖아. 이거 지금 누구랑 똑같은 거야? 원래 f'이었죠. 다시 f'이죠. f'x가 영보다 작다는 거는 지금 이 범위 루트 삼보다 크고 x가 삼보다 작은 범위에서 fx 자체는 뭐 하겠다는 거야? 감소하겠다 그랬으니까 이, 이 상태에서는 누가 최소값을 갖는 거야? 에프 삼일 때가 최소값을 갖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러니까 에프 삼일 때, 잠시만요. 지티는 에프 삼이라고 씁시다. 감소하니까 어, 클수록 작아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티라고 하는 것은 에프 삼이 될 건데 에프 삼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저 위쪽에다 대입하면 아, 얼마니? 저기다 대입합니다. 어, 삼분의 아까 에프엑스가 어딨죠? 아, 못 찾겠네. 아, 여기 있다. <laughs> 구 마이너스 십이. 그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분의 t. 다시 삼분의 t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그럼 요거는 지금 아, 게다가 아까 얼마였어? 지에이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이다 그랬는데 지금 t 자체가 얼마보다 크거나 같았죠? 사십오보다 크거나 같았죠. 다시 t가 사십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니까 삼분의 사십오는 십오 될 거냐. 십오에서 삼을 빼게 되면 지금 지티 자체가 얼마보다 크거나 같아진 거야. 십이 이상이 되어서 아까 지티가 지에이 자체가 얼마가 되는 수가 있었어야 돼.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이라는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얘는 버릴 거라고. 이 상황 괜찮습니까? 대신에 G prime 오십은 우리가 찾을 수 있죠. 왜냐면 어, 지티가 아 잠깐만 G prime T가 얼마였다고요? 삼분의 일인데 T가 얼마일 때 사십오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문제에서 지금 G prime 오십을 물어봤는데 그거는 당연히 상수함수니까 삼분의 일로 동일하겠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이제 문제는 삼십 곱하기 아까 P가 얼마였죠? 이분의 일 나오는 거였죠? 거기다가 G prime 오십 그랬으니까 그 값은 삼분의 일 그랬으니까 둘이 곱하게 되면 십오 플러스 십 답은 얼마? 이십오라고 구해볼 수 있겠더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